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찬송가 피아노 반주의 헛쌤입니다. 오늘은 찬송가 28장 복의 근원 강림하사를 공부하겠는데요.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왼손은 코드를 이용해서 좀 쉽게 찬송가를 다시 악보를 만들었습니다. 사부로 치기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소개를 해드리니까 한번 소리를 들어보세요. 쉽게 만들었다고 해서 수준이 낮지 않고요. 교회에서 충분히 쓸 수 있는 수준입니다. 어떻게 치는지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왼손부터 하는데요. 왼손은 코드를 이용해서 칩니다. 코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악보대로만 치시면 됩니다. 자, 처음에는 D 코드가 나왔죠? D 코드가 나올 때는 레하고 라를 칩니다. 기타 코드 잡듯이 그냥 무조건 레, 라만 치면 됩니다. 오른손 한 번 칠 때 왼손도 한 번 이런 식으로 치면 됩니다. 그 다음에 A 코드가 나올 때는 라는 똑같은데 밑에 라 옥타브 잡습니다. 그 다음에 G 코드가 나올 때는 솔, 솔 잡습니다. 자, 이 노래는 세 개의 코드만 나옵니다. 그래서 D 코드 레하고 라, A 코드는 랄라, G 코드가 나올 때는 솔, 솔. 자, 이렇게 잡으시면은 왼손 연습은 끝난 겁니다. 자, 몇 번 쳐서 손에 익숙하게 만들어 놓으세요. D, A, G. 코드가 나올 때마다 이렇게 치시면 되고요. 자, 오른손 연습을 하겠습니다. 오른손은 될 수 있으면 악보대로 그렸습니다. 나중에 악보 원본대로 칠 수 있기 쉽게 악보대로 그렸습니다.
처음에 조표를 보니까 파하고 도에 올림표가 있죠? 그럴 때는 검정 건반을 칩니다. 파 칠 때하고 도 칠 때 검정 건반 친다 생각하셔야 돼요. 자, 처음에 레하고 파샵이 나왔죠? 우리 파 칠 때 검정 건반 친다고 했어요. 금방. 레하고 파를 1번, 3번 칩니다. 그 다음에 도샵과 미를 1번, 2번 칩니다. 그 다음에 레, 또 레, 또 레하고 파 나왔죠? 1번, 3번. 레하고 라 1번, 5번. 그 다음에 도하고 미, 도 칠 때 검정 건반. 그 다음에 똑같고요. 그 다음에 레하고 파샵 1번, 2번 칩니다. 레하고 라 1번, 4번. 레하고 시 1번, 5번. 그 다음에 레하고 라 치고요. 레하고 파샵 1번, 3번. 도샵과 미 1번, 2번. 레 1번. 자, 네 마디까지 했는데요. 네 마디 한꺼번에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두 마디 단위씩 잘라서 하셔도 되고요. 그것도 어려우신 분들은 한 마디 단위로 잘라서 스탑 눌러 놓으시고 한 마디 잘 되면 두 마디 연결하시고, 또 두 마디 잘 되면 그 다음 세 마디 연결하시고, 이렇게 한 마디씩 해서 네 마디를 하셔도 됩니다. 자, 네 마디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악보가 잘 적어서 잘 안 보이시는 분들, 그리고 전체 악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카페에 평생 회원 한 번 가입으로 계속 업데이트 되는 찬송가의 악보를 평생 동안 무제한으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오른손 왼손이 어느 정도 되면 양손으로 연습합니다. 자, 처음에 왼손은 D 코드가 나왔어요. 레하고 라. 오른손 멜로디 치신 거 같이 칩니다. 그 다음에 계속 D 코드, 그 다음 A 코드, 랄라, 또 D 코드 나왔어요. G 코드 솔솔, 또 D 코드, A 코드.
자, 양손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안 되시면 한 마디 단위로 잘라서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에 잘 되면 연결해서 연습합니다. 자, 악보를 천천히 보시고요. 악보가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이제 이어서 칩니다. 자, 페달은 맨 마지막에 밟습니다. 자, 네 마디가 일단 중요합니다. 이 곡은 이 네 마디가 세 번이 반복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곡 전체의 3분의 2가 끝난 겁니다. 요 네 마디 하시면은 찬송가의 특징이 반복이 많아요. 그래서 어려워도 앞에 부분 네 마디나 여덟 마디를 충실하게 연습해 놓으시면 그 뒤는 똑같은 부분이 나오니까 금방 하실 수가 있어요. 네 마디를 다시 해봅니다. 자, 네 마디가 충실히 되신 분들은 그 다음 마디도 똑같습니다. 그 다음 마디 계속 연결합니다. 똑같으니까 계속 칠게요. 자, 8마디까지 해봤는데요. 8마디까지 이어서 쳐본다면, 자, 오늘은 시범 연주와 8마디까지 공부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마지막까지 하고요. 전주부터 해서 페달 밟는 것까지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